응. <laughs>
엄마 똑같지?
응, 똑같아. 저 밖으로 삐져나오니까 막 손으로 우걱우걱 놓고 있다. <laughs> 오늘도 왜 이렇게 못생겼냐?
난 잘생겼어?
어, 우리 똥똥이 잘생겼지?
응.
우리 똥똥이는 한 육 개월 지나고 나서부터 못생겼던 적이 없어.
<laughs> 그럼 그 전에는 못생겼냐?
어.
<laughs>
응. 아.
음.
응. 엄마 작은 버스는
응. 어떤 거? 버스? 저 고장났어. 이제 안 돼.
아니 그야 그리려고 그리 응.
그린다고? 아, 굴린다고?
응. 엄마
빵, 나 몇 조각 먹고 말라 그랬는데 다 먹겠다.
그 집 빵 맛있다니까. 이거 완전 여기 잘 나온다. <laughs> 저 빵을 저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는데 어떻게 몇 조각 먹고 마냐. 다 먹어야지. 아직 입에 있다.
아, 아, 아,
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.
똥똥이.
야, 가만히야.
<laughs> 맛있어?
응.
무슨 맛이야?
엄마, 응, 응.
응? 우유 맛? 음.
엄마, 맞아서도, 응.
버스 어서 줘. 이거 막 유튜브에 태그도 달 수 있네.
응.
고마워.
지금 내 입을 노려봤다.
아, 빠질 것 같아.
음. 떨어뜨리면 망가져, 그나마도.
속살이 달달하네.
응?
속살이 달달해.
그러니까 아내가 버터인 것 같아. 다른 빵집은 그거 아무것도 없는데 걔네는 안에 버터를 넣었어, 그 집은.
율비 이제 다 먹었어?
다 먹었나? <laughs> 아닌가. 다 먹었어? 보여줘봐, 빵을.
다 막았는데, 안 근데, 근데.
다 먹은 게 아니었어? 그냥 잠시 자동차에 관심을 가진 것뿐이야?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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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우, 진짜 이쁘게 먹는다. 맛있게 먹는다, 맛있게. 그치? 맛있게 먹어. 그 맛있고 되게 진지하게 먹어.
저 손, 손가락 하나에 있는 것까지 소중해. <laughs>